제가 이 셉시 간사로 본부에서 좀 있었을 때에 한 번은 그 대전 충청 지역에 담당하는 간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부에 있는 간사님들이 대전 충청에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가서 오후부터 각 학교로 흩어져서 학교를 담당하다가 저녁 때가 되면 같이 또 차를 돌아서 함께 타고 올라왔습니다. 그때 저는 충남대학교를 담당을 했었는데요. 몇몇 남지 않은 그 재학생 그런 상태에서 이제 제가 2월 말부터 시작해서 충남대학을 들어가서 신입생 모집을 좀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신입생들이 한 너댓 명 정도쯤이 들어왔습니다. 동아리 방도 있었고, 그래서 그곳에서 함께 모임을 하고, 특별히 신입생들에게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가지고서 함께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당시 신입생들이 굉장히 좀 열심도 있었고 또 나름대로 재미도 있어서 항상 대전 내려가는 것들이 굉장히 설레고 즐거웠었는데, 특별히 그 중에 한번 기억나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신입생 중에서 여학생이 한 명 있었는데 되게 열심도 있고 그리고 성경 공부를 할 때도 굉장히 잘 따라오던 친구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친구가 말씀의 한 부분에서 콱 막혀서 더 이상 진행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용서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순종적이고 잘 따르고 밝던 친구가 그 용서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이 부분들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혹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너무 단호한 태도를 보이는 거예요. 왜 그런가 싶어서 따로 면담을 했습니다. 왜 그런지 물어봤을 때에 저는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확한 내용이 어떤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자기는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용서의 기도를 드리라고 하는 것도 거기에 아버지를 뺀다면 다 가능한데 아버지가 포함된다면 나는 용서의 기도를 할 수 없습니다라고 너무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국 그 해가 끝나기 전 2학기까지 조금은 좀 시들해지다가 2학기가 끝날 즈음에는 어느새 이 친구가 자취를 감췄습니다.
미움이 깊어지면 화해할 수 있는 기회도 점점 사라질 뿐 아니라 미움이 깊어진다는 것은 우리 안에 그 미움으로 가득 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움의 대상에게 대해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 아니 할 수 없는 방법까지 다 동원해서라도 내 미움을 풀어버리고 싶어하는 게 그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나에게는 자비를 베풀지만 저 사람에게는 절대 자비를 베풀어서는 안 된다라고 너무도 강경하게, 그래서 상식이나 혹은 그 합리적인 수준을 완전히 넘어서는 온통 감정에만 사로잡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나가 지금 그런 상태고, 어쩌면 지금 이 땅이 그런 상태로 지금 진영도 나눠지고 온갖 목소리들이 소리를 높이는 가운데서 나라의 위기와 어려움들이 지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엎드려 기도해야 할 때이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지난주에는 1절부터 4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고, 이제 요나서의 마지막 부분 1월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함께 요나서를 살펴봤는데, 마지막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요나서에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살펴보겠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요나서 4장이 가지는 구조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요나서 4장은 동일한 구조가 반복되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반복되는 두 구조는 요나가 불평하고 하나님이 질문하고 다시 불평하고 하나님이 질문하는 내용입니다. 1절부터 4절에서 요나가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왜 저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네가 성내는 것이 합당하냐라고 요나에게 질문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대답도 없이 오늘 본문으로 넘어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요나는 잠시 기뻐했다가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의 옳음을 주장하면서 왜 박넝쿨을 시들게 했는지 하나님께 따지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내가 아끼는 것이 합당치 않느냐라고 그렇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요나서의 그 마지막은 왠지 그 결말이 확실하게 끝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여겨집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끝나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를 각자 우리들의 몫으로 넘겨주고 있습니다. 요나서를 읽었던 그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질문합니다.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고 가축도 많이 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 네가 아끼지 않는다고, 네가 미워한다고, 네가 품을 수 없다고, 네가 함께할 수 없다고, 나도 그렇게 해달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너의 감정으로, 너의 생각으로 조종하려고 하는 것, 그게 합당한 태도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요나서 4장의 이 구조를 보게 되면 선지자는 하나님께 계속해서 성을 내고 하나님을 피하고 도망하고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를 붙잡고 돌려세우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도록 설득하고 달래고 하는 모습으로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요나서는 그 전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네 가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는 것이고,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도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심판이 아니라 회개와 회복을 원하신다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 요나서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신 주권대로 그의 뜻대로 이 땅을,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함께한 본문을 통해서 이 네 가지 부분을 짤막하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5절입니다. 시작. 요나가 성 밖에 나가서 초막을 짓고 니느웨 성을 보고 있는 장면이 5절에 나옵니다. 요나의 이 장면은 어떤 걸까요? 니느웨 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에 재앙을 내리기로 했다가 돌이키셨어. 놀라운 일이야. 저 사람들이 지금 회개하고 지금 부흥이 일어나고 있어. 야, 저 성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까? 그런 기대와 소망으로 니느웨 성을 바라보고 있다. 1번. 아니, 내가 그렇게 심판을 외쳤는데 저놈들이 회개하고 돌아서고 있어. 하나님은 거기에 맞장구 쳐서 재앙을 돌이키셨어. 하나님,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 니느웨 성이 지금은 저렇게 하지만 곧 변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두 눈 뜨고 무릎 뜨고 지켜봐서 저 니느웨 성이 멸망하는 거를 반드시 보고야 말겠습니다. 2번 어떤 거겠습니까?
2번이죠. 지금 요나는 그런 마음으로 초막을 짓고 니느웨 성을 뚫어지라 보고 있습니다. 저러면 안 되는데, 회개하면 안 돼. 금식이 계속되면 안 돼. 야, 쟤네들은 왜 베옷을 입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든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기를, 그 성이 무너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면서 그 초막 가운데 바라보고 있습니다. 5절의 분위기를 본다면 요나는 하나님의 결정에 이제까지도 그래왔지만, 그렇죠? 1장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요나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절하고 반역하고 도망하고, 지금 4장 5절에 와서는 아주 너무도 분명하게 하나님께 반항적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재앙을 돌이키기로 작정하셨는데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나를 죽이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난 후에 올라가서 그 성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생각을 고집하고 버리지 않는 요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6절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대해 반항심을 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다른 방향에서 니느웨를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 자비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의 머리를 가리게 하기 위해서 그늘을 지게 하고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그를 잠시라도 쉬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요나가 굉장히 기뻐할 정도로 아마도 아주 풍성한 그늘을 요나에게 제공해 준 것 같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에게 그의 재앙에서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기 위한 악에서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재앙으로부터 돌이키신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께 반항하고 있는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작은 박넝쿨을 통해 자비를 보여주십니다. 내가 저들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네가 지금 맛보는 이 그늘, 이 자비를 저들도 함께 누리는 게 마땅하지 않느냐. 하나님의 자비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내린다고 하는 사실을 이 박넝쿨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어디에 또 나왔죠? 예비라는 단어가 요나가 바다에 빠져서 죽게 되는 바로 그 시점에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들은 요나의 구원과 항상 연관됩니다. 그런데 7절, 8절에도 동일하게 예비하사라는 단어가 나오죠. 무엇을 예비했습니까? 벌레를 예비하고 동풍을 예비하셔서 하나님의 자비를, 또 뒤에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공의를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자비하십니다. 악한 자와 선한 자에게, 나와 관계가 좋은 자와 나와 관계가 나쁜 자 상관없습니다. 나와 생각을 달리하는 자와 상관없습니다. 나와 진영이 다른 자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비는 공평하게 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자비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러쿵저러쿵 할 그 어떤 자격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박넝쿨 하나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6절을 자세히 보십시오. 요나를 가리게 하셨는데 그 목적이 두 개로 나옵니다. 첫 번째가 목적이 뭡니까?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고, 이게 첫 번째 목적이죠. 두 번째 목적은 또 뭐가 나옵니까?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괴로움이라고 쓰여진 이 단어는 요나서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등장하고 있는데 요나서 1장 2절에 하나님께서 요나를 보내면서 니느웨 저 큰 성읍 니느웨 쳐서 외치라, 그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했을 때 그 악독, 그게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괴로움입니다. 이 3장 8절에서 니느웨 성에 요나가 회개를 외치고 심판을 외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서 니느웨 성과 또한 임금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켰다라고 했을 때 그 악함, 악행, 그게 바로 괴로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재앙을 돌이킨 것으로 인하여서 심히 불쾌했다라고 쓰여진 4장 1절에 심히 불쾌했다라고 쓰여진 그 단어도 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가 선포한 심판 때문에 악함을 버렸는데 요나는 심판을 선포하고 대신 무엇을 떠안았을까요?
악함을 떠안아 버렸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버린 악함을 그의 마음에 가득 품고 하나님께 따져 묻고 지금 초막을 지어놓고 니느웨 성이 멸망하는 것을 기필코 보고야 말기라고 그의 마음에 충만한 악으로 그의 괴로움을 가득가득 고조시켜 가면서 하나님께 바득바득 대들면서 있는 그의 괴로움, 그 마음의 미움, 그의 악함 가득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통해서 어루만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그의 머리에 그늘을 지게 함으로 잠시 쉬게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어루만지셔서 그 악함을 제발 좀 내려놓고 그 미움을 제발 좀 내려놓고 그 갈등을 제발 좀 벗어나서 내 마음을 좀 알아달라고, 내가 가진 자비를, 내가 가진 사랑을 너도 함께 가지고 저 사람들을 바라보도록, 저들을 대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니느웨 사람들에게도 요나에게도 동일하게 공평하십니다. 두 번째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들었고, 8절에 가면 동풍을 예비하셔서 완전히 말라버리게 하셨습니다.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고 주셨던 자비의 선물인 박넝쿨, 그것을 하나님의 공의로 갉아먹게 하고 시들게 하고 말라버리게 했습니다. 당연히 그로 인하여서 요나는 분노했고 하나님께 따져 묻고 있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감정, 생각 혹은 판단, 그것을 하나님께 그야말로 무식하게 들이미는 때가 있습니다. 이게 아닌데라고 생각하는 그때에도 빠꾸 없이 그냥 앞으로 오직 직진. 그래서 다른 사람의 어떤 말도 듣지 않고 누구의 조언도 필요치 않은 채 그냥 내 생각만을 고집하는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벌레와 동풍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시들게 할 수 있는지, 어떻게 마르게 할 수 있는지, 비록 지금 니느웨 사람들이 그들의 악행에서 돌이킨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잠시 재앙을 돌이키시지만 결국에는 역사를 통해 니느웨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이 다른 나라에 했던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철저하게 파괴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사랑이지만 그 자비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통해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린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지난주에 함께 봤던 것처럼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의 율법을 받을 때에 밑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렇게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고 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모두 멸망시켜버리겠다라고 했을 때 모세의 만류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죠. 그리고 나서 징계하고 다시 두 돌판을 가지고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벌할 자를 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은혜 베푸시기를 그치지 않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자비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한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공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할 때입니다. 우리가 심판해야 되고 우리가 끝장내야 되고 우리가 모든 것의 결말을 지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미움이 끊어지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다른 이들에 대한 악함이 말이 돼서 나가기도 하고 행동이 돼서 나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전도자는 이 전도서의 가장 마지막인 전도서 12장 13절 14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내 때에 안 되면 다음 때에, 지금이 아니면 먼 훗날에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악간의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행위와 은밀한 일에 대하여서 분명한 판단을 내리십니다. 그 하나님의 자리에 지금 우리가 앉아있게 되면 우리도 요나가 가졌던 그 괴로움을 함께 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좀 맡겨드리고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역할이고 본분인 것입니다. 요나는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에 지금 불평하고 하나님의 질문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결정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나는 심판이 아니라 회개를 원하고 회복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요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끝장내야 되고 결말을 봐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너희들이 내게로 돌아오고 너희들이 나와 화해하며 너희들이 내 말씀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을 보고 싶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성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12만 명, 또한 수많은 가축들이 있으므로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들을 아낀다. 내가 너희들을 아낀다. 전쟁하고 사기치고 갈등하고 분쟁하며 상식도 무너지고 그리고 모든 전통도 무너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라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하나 되기를 원하시고 꿰매고 위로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고 이 땅을 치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난지 하루 만에 났다가 하루 만에 말라버린 그 박넝쿨도 아끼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너무 쉽게 하나님의 피조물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에 대하여서 막말을 쏟아내고 저주의 말을 퍼붓고 미움을 넘어서서 거의 살인의 의도까지도 마음에 품은 채 그렇게 다른 이들에게 다가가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 안에 괴로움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악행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새겨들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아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이 땅을 살아가도록 우리들에게 요구하십니다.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사람을 위하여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를 해야 한다라고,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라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단정하고 경건한 상태에서 믿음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서, 불안하고 그리고 흔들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복음의 말씀이 생명력 있게 이 땅 가운데 전하게 되기 위해서 임금들과 높은 사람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도록 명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그러할 때입니다. 이 땅을 보며, 지금의 현실을 보며 특별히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기도를 주 앞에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도에 반드시 이렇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 땅의 법과 이 땅에 하나님께 주시는 정의를 따라서 바르고 온전한 판결이 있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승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이 속히 평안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특별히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땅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뿐 아니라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진영을 따라서 교회가 이리저리 나누어지는 것, 그것은 복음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생명력을 완전히 죽이는 행위와 같습니다. 교회는 오직 주의 말씀만을 전해야 되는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일들에 대하여서 분명하고 확실한 목소리가 아니라 오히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그 선하신 하나님이 이 땅을 주권적으로 다스리신다고 하는 그 믿음과 확신 가운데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소요리 문답 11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의 사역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땅이시고 하나님께서 보존하시는 이 세계입니다. 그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에 모든 것을 맡기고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각자 감당할 때 우리 안에 자비를, 우리 안에 공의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회복과 온전함을, 하나됨을 온전히 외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 무너진 세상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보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을 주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여 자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하여 공의를 베푸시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회복케 하시고 화합케 하시는 그 일들을 바로 우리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온전히 행할 수 있도록 이 한 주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이들을 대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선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